총장이 지금 따르지 않는 그런 상황입니다.
손원영 교수는 2017년 2월 기독대에서 파면됐다. 이유는 교단 신학부와 부합하지 않는다는 것. 학교 측은 한 개신교인이 법당에 난입해 불당 등을 부순 사건에 대해 손 교수가 사과하고 불당 복구 비용을 모금한 것을 문제 삼았다. 이후 법원의 파면 무효 판결, 학교 이사회 복직 결정, 그리고 다시 법원이 손 교수가 제기한 방해금지 가처분까지 받아들여졌지만 여전히 연구실 문은 열리지 않고 있다.
우리 학교 총장님께서 제 업무를 이렇게 방해하고 계십니다. 당연히 교수로서 연구실도 이용해야 되고 학생들을 위해서 또 수업 준비도 해야 되고 또 연구도 하고 그래야 되는데 못하도록 이렇게 막고 있네요. 이제 만 4년 7개월째. 그러니까 자기들은 이제 대법원에 또 상고를 했다고 대법원 결정 날 때까지는 들여보내지 않겠다 막 그런 의지인 것 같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등법원에서 판결한 게 유효하기 때문에 당연히 제가 교수로서 신분이 회복이 된 거거든요. 그건 법적인 논쟁이고. 그래서 저에게 최소한의 그 교수로서 활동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못하고 지금 있는 상황입니다. 작년 4월 1일자로 교수로 재임용 복직이 결정이 됐었고요. 최종적으로 작년 8월 24일 날 이제 저에게 공식적으로 법인에서 교수이다라고 하는 임명장에 해당되는 그 공문을 제게 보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사실 그 다음 날부터 2020년 8월 25일부터 현재까지 이제 매일 출근을 이제 한 거나 다름이 없. 그래서 제가 교육부에 좀 도움을 좀 여러 번 요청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교육부에서는 이제 제 사실을 잘 알고 있고 적절한 조치를 취하도록 이야기는 하고 있는데, 그리고 학교에 사실은 공문이 좀 오고 그랬는데 총장이 지금 따르지 않는 그런 상황입니다. 지금 이제 총장이 계신 게 지금 뭐 대략 한 20년 정도 된 걸로 그렇게 알고 있고, 이제 9월 말일 30일자로 이제 끝나는데 아마 이제 총장께서는 좀 또 해야 되지 않느냐 이제 그런 아마 생각을 갖고 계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그런 맥락에서 아마 제가 들어오면 좀 부담이 되는지 이렇게 맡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도 한번 해봅니다. 저를 많은 교수님들이 응원하시죠. 그래서 제가 여기 와서 있으면 와서 물도 떠다 주고 뭐 음료수도 갖다 주고 이제 그러시고 응원을 많이 하십니다. 국가의 핵심적인 기관인 법원에서 복직을 명했으면 학교는 따라야 된다 생각을 하고, 특히 이제 이 사립학교는 또 법인 이사회가 중요하지 않습니까? 법인 이사회에서 재임용 복직 결정을 했는데 그거를 안 따르는 총장 도대체 저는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정말 학교를 경영할 수 있는 최소한의 교육자로서의 양심이 정말 있는지 정말 되묻고 싶습니다. 네.